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제가 매수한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달에는 TQQQ요. 매달 20만원씩 사는 거 있죠? 그거 매수했고요. 그리고 TIGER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이렇게 두 가지 매수를 했습니다. 예전에는 TIGER 차이나 전기차 솔락티브까지 매수를 했어요. 앞으로는 2차 전지 그리고 전기차 세상이 온다 이런 믿음으로 계속 2년 넘게 이렇게 매수를 해왔습니다. 근데 요즘에 드는 생각이요. 그런 세상, 전기차 세상은 믿어 의심치 않지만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정말 믿고 오랫동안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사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매수한 건 그냥 냅두고요. 앞으로 추가 매수는 하지 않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지금 마이너스가 뭐 그렇게 깊진 않지만 마이너스가 이제 원금이 회복이 되고 뭐 수익이 좀 나주면 좋지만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냥 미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앞으로 기술주, 그리고 반도체 세상, 그런 거에만 집중을 해서 모아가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요즘 제가 몰입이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술술 넘어가고요. 서울대 교수님이 쓰신 책인데 아주 재밌게 읽고 있어요. 지금까지 읽은 내용 중에서 이 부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마라톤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려면 자신만의 페이스를 지켜야 하듯 장기간에 걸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경우에는 자신만의 페이스를 찾아서 하루의 패턴을 만들고 이것을 반복해야 한다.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피로가 누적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정말 그래요. 우리가 하루 이틀, 한두 달 만에 끝낼 어떤 일들은 정말 내가 조금 더 무리해서 이렇게 해도 별 지장이 없겠지만 내가 1년, 2년, 5년, 10년 가야 되는 어떤 공부라든지 어떤 정말 이런 주식 투자, 그리고 뭐 아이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뭐 부모님을 케어해드리는 그런 일 같은 거에 있어서 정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나의 한계를 알고 그걸 적절하게 잘 이렇게 패턴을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동행자님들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정말 애쓰셨고요. 또 집에 가셔서 푹 쉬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미소야.